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민터입니다.
네, 포바이포 14,200원에 5%인데 <laughs> 오늘 좀 움직이길래 전화 드려봤습니다.
네. 아, 이거 뭐 때문에 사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포바이포?
두세 달 전에 뭐 좋다고 하길래 좀 담아봤는데 <laughs> 떨어지.
네. 어디서 좋다고 했어요?
<laughs> TV에서.
네. 제가 다 맞추죠?
네.
네, 물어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네. 네.
아, 이 종목은 앞으로 저는 이제 뭐 TV에서 보시거나 뭐 이렇게 사신 거는 전 괜찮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예.
왜냐면 그것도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어느 정도 그런 것도 경험을 해보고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네.
태어나서 한 번도 넘어지지 않아보고 한 번도 뭐 이렇게 좌절해보지 않고서 성장하는 사람이 없듯이 주식 투자도 무조건 돈을 버는 거는 좋긴 좋지만 결국에는 이것도 한번 참고해봐서 잃어도 보고 내가 이것도 한번 해봐서 잃어도 보고 이래야지 점점 이렇게 득이 쌓이는 거거든요.
예, 예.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네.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나쁘게 보이지는 않는데 얘가 이제 AI 때문에 올라가고 나쁘게 보진 않는데 지금 사신 위치는 나빠요.
네. 아, <laughs> 예.
네, 기술적으로 너무나 나쁜 자리예요. 이 자리는.
아, 예, 예.
지금 화면 보고 계신가요, 혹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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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 종목이 뭐냐면 이렇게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쌍봉을 좀 그려놨죠.
네. 네, 예.
쌍봉을 그려놨다가 얘가 이제 AI나 이런 특수 때문에 좀 올라가는 종목이잖아요.
밑으로.
예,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잡고 바닥에서 반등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마지막 불꽃이라는 말이 있죠.
아, 예.
예, 마지막 불꽃이라는 말이 있고 종목 자체가 이렇게 위쪽으로 막 이렇게 10%, 장중에 10%, 11%막 올라가게 되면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은 이 종목 좋은가 보다 하면서 이 종목을 그때부터 또 사기 시작하겠죠.
아, 예. 음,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산 위치는 너무나도 좋지 않고 앞으로는 좀 그림을 보실 때 쌍봉 자리에서는 사면 안 되겠다.
음, 네.
그나마 다행인 건 요 봉의 윗자리까지는 보지 않으셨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보여지고요.
아, 네. 아, 예, 예.
저는 이 종목 조금 기다리시면요.
네.
14,000원 근처에서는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나마 다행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시겠죠?
네.
요 밑에 보시면 아직 거래가 들어왔다가요.
네, 예. 예.
나간 흔적이 보이진 않아요.
예. 아,
예, <clears throat> 오늘 거래가 조금 더 들어와 줬으면 좋겠는데 저는 이 종목 14,000원까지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한 13,500원에서 14,000원 제가 좀 상세히 봐드릴게요.
예. 네. 예.
13,500원에서 14,000원 정도 오면은 약손실에서 그냥 이 종목 다 던져버리세요.
사이? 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예.
앞으로 이렇게 투자하시면 안 돼요.